할렐루야. 우리가 생수의 근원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생수는 우리가 인식함으로 말미암아 언제든지 우리 삶에 필요한 부분에 돕기 위해서 우리가 꺼냈을 수 있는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인식하고 그분과 함께 동역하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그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함께 우리가 말씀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예, 이 왕국은 바로 사랑의 나라입니다. 사랑이 그 사랑으로 꽉 충만한 그런 나라가 바로 우리가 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 그 삶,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구절을 확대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그 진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너희 사랑이 지식과 모든 예리한 통찰력 안에서 점점 더 풍성해져서 가장 온전하게 발전되기 너희 사랑이 점점 더 깊은 지식과 더 포괄적으로 분별력에서 드러나기를 기도한다. 여기서 성령님은 바울을 통해 당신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식과 분별력 가운데 아주 풍성하게 드러내고 나타내기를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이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표현되어져야만 그것이 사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어떻게 나타나냐면 지식과 분별력 가운데 아주 풍성하게 드러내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걷는 것인데, 다시 말해 아무리 어둡고 냉소적인 세상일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때로 사람들은 사랑 가운데 걷는 당신을 보고 당신이 순진하고 나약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사랑은 당신을 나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순진하고 나약한 사람들은 사랑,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분별력 가운데 걷지 않는 이들입니다. 사랑은 보상받을 것을 생각지 않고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게 만듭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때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해줍니다. 사랑은 사심이 없으므로 종족과 인종과 사회 계층의 장벽을 뛰어넘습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아줍니다. 의식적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진가를 제대로 알아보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점점 더 그런 식으로 행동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사랑이 지식과 모든 예리한 통찰력 안에서 점점 더 풍성해져서 가장 온전하게 발전되기를 원하노라.
소통하는 방식을 예로 들어봅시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방식은 사랑스럽고 은혜로우며 덕을 세우는 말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람들을 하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모욕하는 말을 해서는, 써서는 안 됩니다. 다른 이들과 소통할 때 그들의 자아상을 무너뜨리거나 그들이 스스로를 가볍게 여기도록, 여기지 않도록 하는 탁월한 소통을 하십시오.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 그 말을 통해 당신이 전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이 잊지 못할 만큼 탁월하게 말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이 바, 살기 바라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죄인에게 말하는 것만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에게 말하든지 당신은 매일의 삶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복음은 당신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고 듣고 나타내며 경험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부어져 있는데 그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데 우리가 하는 모든 삶 가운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존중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 우리가 그 사람을 그 대하는지 이것이 에, 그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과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어, 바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듣고 보게, 보게 됩니다. 경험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안에서 우리는 아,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예, 말하는 방식이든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든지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든지 예, 목적이 무엇인지 예, 그 이런 모든 것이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예, 그 어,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능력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 대해서 얼마나 탁월하게 우리가 기능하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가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았다고 말씀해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 안에는 이미 아가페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져 있습니다. 예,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우리가 야고보서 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야고보서 삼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혀는 불이요 세상의 죄악이라 죄, 아, 죄악의 세상이라. 그러므로 혀는 우리 지체들 가운데 있으면서 온몸을 더럽히며 또 일생을 불태워버리나니 곧 지옥의 불에서 태우느니라. 모든 종류의 짐승들과 새들, 뱀들, 바닷속에 있는 것들은 사람에 의해 길들여지며 또 길들여져 왔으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나니 억제할 수 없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들어진 사람을 저주하느니라. 같은 입에서 축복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나의 형제들아, 이렇게 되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샘이 같은 곳에서 쓴물과 단물을 낼 수 있느냐. 나의 형제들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 나무를 무화과를 맺을 수 있겠느냐. 그와 같이 짠물과 단물을 다 내는 샘은 없느니라. 예, 예. 그래서 보니까 혀, 혀가 바로 이렇게 능력 있는 것이고, 우리가 아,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바로 이 혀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에베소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 정말 우리가 말의 중요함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너희 입에서 어떠한 더러운 말도 나오지 않게 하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좋은 것만을 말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예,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우리 입에서 어떤 더러운 말도 나오지 않게 하고 오직 덕을 세우는 말로 해서 필요한 좋은 말만 함으로 말미암아 듣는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게, 그들을 세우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어, 그들에게 믿음을 세워주고 그들이 정말 주님 하나님 안에서 정말 평강 가운데 기능하도록 세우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안에서 그리고 저를 통해 온전히 나타나고 드러난 아버지의 사랑의 본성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온유와 긍휼과 은혜를 끼치며 아버지의 의와 왕국의 실제를 선전하고 확장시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는 사랑에 화목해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전달자입니다. 우리 안에 아가페 사랑이 잔뜩 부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또 그들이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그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을 나타내는 삶이고 우리는 우리 삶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불신자에게 꼭 복음의 말을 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믿는 자들에게 그 우리가 꼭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랑으로 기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탁월함과 아름다움을 나타냅니다. 예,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고 탁월함을 나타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이고 어, 그리고 또 그들도 얼마나 사랑받는 자인지 예, 나타내시고 말씀해 주시고 권면하고 세우는 그런 하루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